이세계 아이돌 4집 Misty Rainbow official 뮤비. 이번 4집은 발매절 타임캡슐 같은 뉴레, 즉 3년 익힌 묵은지같이 푹 익힌 노래라고 함. 지치고 힘든 사람들에게 응원하면서 위로해주는 노래라고 합니다. 울컥할 수 있는 노래라고 함. <laughs> 뭐야 이 설명. 고마워 스피드 왜건. 고마워요. 들어볼까요? 1440. <clears throat>
멈출 순 없어. 흐려져 보이지 않는 꿈이라도 닿을 수 있으니까.
와, 애니메이션인가봐. 와, 와, 눈 뭐예요?
오래전에 내가 보낸 응원이 한 줄기 별빛이 되어 내 맘속에 어둠을 밝혀주었어.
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끊임없는 실패의 늪에 빠져 넘어졌다면 그때 널 다시 세워줄 테니.
와,
거친 빗속에 작은 우산을 펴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함께 걸어가 보자.
와,
푸른 하늘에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 노래하네 Misty Rainbow 달려봐 안개 속 형태를 숨겨둔 내 꿈의 무지개를 향해.
와, 와, 모션 움직임 뭐예요?
Misty Rainbow 달리다 지쳐 힘이 든다면
와,
있어줄게. Just a minute, wait a minute, don't stop, perfect rainbow.
미쳤다.
힘들었던 지난 날의 시간 속 너의 그 환한 미소가 내 머릿속에서 벗어나질 않아.
와, 너무 예뻐.
설레었던 그때 그 나무 아래로 돌아간다면 그때도 다시 태어날 테니.
와, 그림 그리는 버거땅.
고개를 들어 난 내 곁에 있을게. 너의 무지개가 펼쳐지는 그날을 위해.
이야.
푸른 하늘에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
<clears throat> 와.
노래하네 잠든 희망이 너에게 달려가 안기고 있어. 살가운 너의 손에 내게 다가올 모든 날들이 난 알 거야. 넌 알 수 있어. 두 손을 잡고 모두의 꿈을 향해 나가자.
와, 아니 너무 예쁘다.
함께하자.
와,
뛰어봐 오래전 내 꿈을 찾아서 숨결이 닿을 때까지.
살짝 소름 돋았어.
Misty Rainbow 만약 너 자신을 의심되면 지켜줄게.
아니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릴파님은 진짜 목소리가 너무 보물이다.
Minute, wait a minute. Don't stop, perfect rainbow.
진짜.
Just a minute, wait a minute.
와, 통나무 누구예요?
Don't stop, perfect rainbow.
와, 아니 너무 좋다. 아니 근데 이거 서사가 너무 좋다.
줄 테니. 거친 빗속에 작은 우산을 펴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함께 걸어가 보자.
근데 미스티 레인보우, 아. 아. 아, 그런 느낌이구나.
푸른 하늘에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
와, 근데 너무 좋다.
노래하네 Misty Rainbow. 달려봐 안개 속 형태를 숨겨둔
이게 약간 이 정도 됐으니까 이런 서사가 나올 수 있는 거지. 이 정도 경력이 됐으니까
달리다 지쳐 힘이 든다면
약간 그런 느낌이다, 진짜. 약간 뭔가 뿌듯한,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뿌듯한 그 느낌. 추억 회상도 되면서 대견하면서 팬도 오래됐구나 하면서 이제
힘들었던 지난 날의 시간 속 너에게
그러면서 괜히 아쉬운, 뭔가 왠지 이대로 끝날 것 같은.
내 벗어나질 않아.
<laughs> 그래서 약간 슬픔.
그때 그 나무 아래로
대견한 건 알지만 벌써 이런 서사가 나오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
다시 태어날 테니.
아,
고개를 들어 난 내 곁에 있을게.
넌 근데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거 진짜 킥이다.
무지개가 펼쳐지는 그날을
3D로 만들었으면은 이런 감성 안 나왔을 것 같아, 진짜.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
와, 하나하나.
너에게 달려가 안기고 살가운 너의 손에
콘서트에서 불러준다 했다고요? 어머? 전 콘서트 잘 갔다 올게요, 여러분. 혹시 못 가는 사람 있나? 혹시. <laughs> Hey hey hey. Hey hey.
빅머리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빅머리띠님 감사합니다.
6.
아, 너 너무 좋다. 아니, 릴파님 춤추는 부분이 지리는 것 같아.
Misty Rainbow 달려봐 안개 속 형태를 숨겨둔 내 꿈의 무지개를 향해 Misty Rainbow 달리다.
약간 진짜 릴파님 그때 막 <laughs> 아, 이거 카페에서 봤어요. 역병이 돌고 있다면서. 이거 봤습니다. 너무 좋은데요?